이런 식으로 내 데이터 기반으로 재가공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 구독을 안 하고 무료로 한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 이 에이전트를 무료로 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정보는 진짜 넘쳐나는데 이걸 어떻게 딱 핵심만 뽑아서 쓸까? 그게 늘 문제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자료들을 가지고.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What's in my lab입니다. What's in my bag 아니고요. 제 노트북을 까보면서 제가 실제로 매일매일 쓰는 나만 알고 싶은 AI 서비스 세 가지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저는 대부분의 업무를 AI로 하고 여러 가지를 써봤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결국에는 이 세 가지로 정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가지밖에 안 쓰게 되는데 그것들을 여러분께 공유를 하려고 하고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예시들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What's in my lab 이고요. 대부분의 직장인 분들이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데이터를 가공하거나 분석하거나 데이터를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제 노트북을 까야 하는데 마치 집 공개하는 것처럼 너무 부끄럽네요. 왜냐면 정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은요, 챗GPT와 Perplexity 앱입니다. 앱을 반드시 설치해주세요. 저는 GPT를 불러올 수 있는 단축키를 설정했어요. 요렇게 옵션 엔터를 누르면은 챗GPT를 바로 질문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Jin Coding 유튜브 소개해줘 라고 하고요. 찐코딩 모를 수도 있으니까 제가 검색 기능까지 켜서 이렇게 보내볼게요. 그러면은 바로 이제 여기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거죠. 매번 이렇게 GPT 창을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고 있다가도 옵션 엔터를 눌러가지고 궁금한 걸 이렇게 물어보고 답변을 보고 그냥 끄고 딴 일 하고 이렇게 해요. 챗GPT만 앱이 있는 게 아니라 Perplexity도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Perplexity는 Shift Command P를 하면은요, 요런 식으로 두둥두둥 요런 식으로 이 Perplexity가 나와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에서 유튜브 소개해줘 라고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Perplexity가 동작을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최근 자료나 아니면 팩트가 중요한 자료는 무조건 Perplexity로 찾아주시고요. 아니면은 뭔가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할 때는 챗GPT를 씁니다. 저는 Perplexity한테 더 많이 찾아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요, 앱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업무 효율이 빠릅니다. 앱을 사용하세요. 꼭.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두 번째로 얘기할 거는요, 저번 시간에도 제가 잠깐 언급드린 바로 구글에서 내놓은 미친 서비스 NotebookLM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하냐, NotebookLM은요, 나의 데이터들을 줄 수 있어요. 막 PDF나 텍스트나 아니면은 PPT나 아니면은 뭐 유튜브 자료나 여기에서 답변을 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거짓말 할 확률이 진짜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문체, 내 말투, 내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기 되게 좋습니다.
그럼 과연 저는 NotebookLM으로 무엇을 하느냐? 첫 번째는 바로 유튜브 스크립트를 만듭니다. NotebookLM 기능을 설명하는 5분짜리 유튜브를 만들 거야. 스크립트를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갑자기 AI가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왼쪽에 보이는 이 출처 있잖아요. 여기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학습했다 보시면 돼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요 답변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5분 스크립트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여기 숫자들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아, 여기 내용이 AI가 꾸며서 막 만든 게 아니라 바로 이 첫 번째 자료에서 여기 하이라이트 된 부분을 가지고 이걸 만든 거예요. 이 텍스트를. 이 내용들은 제가 준 출처에서 가지고 온 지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의 데이터를 잘 아는 AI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쇼츠 만들 때 이제 새로운 AI 기능들에 대한 쇼츠를 만드는데 그 키워드를 여기 탐색에다 넣고 그 다음에 뭐 쇼츠로 만들어줘 하면은 굉장히 쓸만한 대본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가 바로 NotebookLM 웹사이트인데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은 이 NotebookLM은 소스를 먼저 추가하라고 합니다. 이 소스가 우리가 AI한테 줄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AI는 자기가 먹은 밥대로 말을 하기 때문에 이 밥을 되게 선별해서 잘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내 데이터가 있는 경우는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PDF 같은 거를 업로드를 하거나 아니면은 구글 드라이브 쓰시는 분들은 PPT 같은 거에다 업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뭐 유튜브 링크 같은 거 올려주면 알아서 대본을 텍스트로 만들어서 넣어줘요. 그런데 아, 모르겠다, 나는 내 데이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소스 검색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소스 검색을 클릭해 보시면은요. 예를 들어서 오늘 NotebookLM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NotebookLM 활용 방법 이렇게 키워드 입력해 주시고 제출을 누르면은요. 구글이 알아서 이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소스들을 찾아줍니다. 소스라는 건 무엇이냐? 이 웹사이트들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서 찾아와요. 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웹사이트들 클릭하면은 어떤 웹사이트들이 있는데 이 내용을 알아서 갖고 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NotebookLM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갖고 와요. 가져오기를 누르시면은 갑자기 여기에 나의 데이터 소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썼던 내용들을 제가 여기서 한 번에 불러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데이터가 없고 그냥 아이디어만 있을 때 요렇게 그 키워드 기반으로 탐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탐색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AI랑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데이터로 만드실 수 있는데요. 여기 기본적으로 막 마인드맵 이런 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마인드맵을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은 여기 보면 학습 가이드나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 이렇게 ready-made 결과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클릭해 보시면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질문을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마인드맵 열기를 한번 클릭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오, 그쵸? 제가 출처에서 준 데이터들을 얘가 알아서 개념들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마인드맵을 그려줍니다. NotebookLM의 주요 기능, NotebookLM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인터랙티브하게 보실 수 있고, 이 NotebookLM은 여기에 나의 데이터를 넣는 거, 여기다가 질문하는 거 AI랑, 그 다음에 요거를 저장하는 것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AI 오버뷰 이거 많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생성을 누르면은 시간 좀 지나면은 얘가 팟캐스트를 생성하는데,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와, AI 도구 리뷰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정보 정리나 분석 이런 고민들 많으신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정보는 진짜 넘쳐나는데 이걸 어떻게 딱 핵심만 뽑아서 쓸까? 그게 늘 문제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자료들을 가지고 정보를 좀 보기 좋게 시각화하거나 아니면 웹에서 막 깊이 있는 정보를 찾아내거나 또 내 개인 문서를 분석할 때 도대체 어떤 AI가 제일 좋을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제가 준 출처들 있잖아요. 정보 기반으로 이 두 남녀가 대화하는 팟캐스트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거를 오디오 교육 자료로서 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오디오를 뭔가 사용은 많이 안 하게 되는데 그냥 와우 정도로 <laughs> 좀 보고 있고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데이터 기반으로 유튜브 스크립트 만들어내거나 보고서 작성하거나 하고요. 이제 진짜로 제 업무랑 관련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픈AI API를 활용한 서비스 개발 강의를 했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 보면 제가 PPT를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PPT를 올려놔서 실제로 제가 뭐 어떤 내용을 강의했는지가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걸 가지고 제가 이 PPT를 올려놓은 다음에 이걸 가지고 커리큘럼 만들거나 강의 후기를 블로그 글로 작성하거나 이런 식으로 내 데이터 기반으로 재가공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또는 이 강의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줘야 될 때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으로 내가 어떤 내용을 강의를 다뤘는지 마인드맵으로 쉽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블로그 글이나 아니면은 저의 자료를 만들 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살펴볼 거는요, 바로 젠스파크고요. 현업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데이터를 엑셀로 처리하는 거, 두 번째가 PPT 만드는 거잖아요. 이 두 가지를요, 에이전트라는 친구가 알아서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젠스파크인데 에이전트라고 하는 거는요, AI가 그냥 채팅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AI가 자율적으로 이제 행동까지 하는 거를 에이전트라고 해요. 그래서 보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대신 우리가 이거 해줘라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결과물을 만들어 내거든요. 근데 이게 AI를 굉장히 많이 돌려야 되기 때문에 유료입니다. 아니 구독 안 하고 무료로 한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 이 에이전트를 무료로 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AI 시트라는 에이전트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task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뭐뭐뭐뭐 분석해줘라 그러면은 알아서 분석을 하는데 제가 한번 예시를 갖고 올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2024년 코스피 상위 50개 대한민국 기업의 시총 정리해줘라는 이 task만 하나 주면요. 근데 어떤 task냐? 데이터를 찾아서 엑셀로 정리해줘. 이런 task예요. 근데 그 데이터는 모두 온라인에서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에이전트이기 때문에 알아서 이제 도구를 막 사용해가지고 엑셀 만들고 여러 가지 웹사이트에서 데이터 수집하고 파이썬 코드도 실행해가지고 만들고 엑셀을 셀 업데이트 뚜뚜뚜뚜 해가지고 결과까지 만들어줍니다. 요게 끝나면은요, 여기 보면 엑셀 이렇게 쫙 돼 있어요. 그래서 순위를 이렇게 쭉쭉쭉쭉 만들어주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 보고서를 테이블로 분석해줘 하면은 주피터 노트북 코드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인사이트를 막 만들어주고요. 차트 같은 것들도 다 그려줍니다. 파이썬 코드를 돌려가지고 시각화를 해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대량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엑셀로 만들어야 된다 했을 때는 이 Genspark AI 시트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젠스파크에서 또 유용한 기능은 AI 슬라이드라는 건데요. 똑같아요. task를 입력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고 싶은 슬라이드 내용을 넣어주시면 알아서 만들어줍니다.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웹사이트에서 이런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 웹사이트였어요. 근데 요거를 읽기가 힘드니까 아, 이걸로 얘가 설명 PPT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요 링크를 그냥 복사를 해가지고 젠스파크한테 줬습니다. 그러면 AI가 요 링크에 있는 내용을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링크를 보고 자료 연결하는 방법을 슬라이드로 만들어줘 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전트들이 여러 가지 도구를 막 사용을 해서 오른쪽과 같은 PPT를 만들어줍니다. 제가 볼 때는 요 클로드를 써가지고 HTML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UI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너무 귀엽죠? 막 움직이기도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이드를 작성해주고 요 데이터들은 전부 다 그 웹사이트에서 따온 거예요. 이제 이렇게 PPT를 제가 터치를 안 해도 만들 수 있다가 장점이지만 단점은요. 얘가 이제 PPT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게 16대 9가 아니에요. 그냥 이게 보면은 얘가 웹페이지처럼. 그래서 이렇게 좀 비율이 깨진다? 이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다 만든 다음에 하나하나 편집하기가 조금 오래 걸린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건 시간의 문제일 것 같고, 이렇게 제가 이제 최근에 본 뉴스에서 컨설팅 회사에서 거의 다 이제 PPT 같은 것들을 AI로 만든다라고 기사들을 봤는데, 이제 PPT나 엑셀 작업은 거의 AI 에이전트들이 많이 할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모두가 AI를 쉽게 활용해서 100% 포텐셜을 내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도와드리니까 다음에 영상도 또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찐코딩 이런 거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